안녕하세요, 잔스 매니아 분들. 멍 들었어요. 유유. 이렇게 멍이 들면은 별로 피부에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멍이 안 드는 게 좋지만 그래도 우리가 알을 부셔야 되니까 멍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멍이 들 때는 버닝 오일, 버닝 오일, 버닝 오일 다. 어, 이 셀프 마사지 크림은 굉장히 좋은 게 여기에 병풀 추출물부터 리프팅 어, 성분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탄력이 되게 많이 생겨요. 그래서 멍이 들면 피부가 늘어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마사지를 왜 해요? 물론 슬리밍 효과도 있지만 피부가 예쁘려고 피부 관리의 한 영역으로 마사지를 하기 때문에 제품 관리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부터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처음에 무조건 베이스로는 요 버닝 오일을 발라주시면 되세요. 혈액순환이 되니까 이렇게 멍든 부분에 이렇게 발라놓으면 얘가 순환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첫날은 붓기가 있어요. 멍이 들면 아무래도 물리적인 자극과 마찰을 했기 때문에 부어 있거든요. 그래서 첫날은 마사지를 하시면 안 돼요. 띠! 둘째 날부터 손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마사지 해주시면 도움이 더 되세요. 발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발은 이제 우리 몸의 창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발도 꼼꼼히 여기 사이사이 근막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뒤꿈치 아무래도 각질이 많이 생기고 건조하면은 피부가 보기 싫잖아요. 그쵸? 어, 벌써 이렇게 몇 번 했는데 손이 쑥쑥 들어가죠. <laughs> 진짜. 제가 어, 맞아. 천천히 보여드려야 돼. 이렇게 타고 내려가서 복숭아뼈를 향해서 감싸서 뒤에서 이렇게 거시면 되세요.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도포가 한번 끝나서 슬와부, 무릎, 여기 밑에가 노폐물이 버려지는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렇게 손으로 다 감싼 다음에 이 안으로 들어가는 손에서 이렇게 감싸줘서 이렇게 끌어당겨줘야 돼요. 이렇게 끌어당겨서 여기를 마사지를 무릎 뒤 다 요렇게 요렇게 꼼꼼하게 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세요. 요렇게 하는 걸 빨리 해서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해주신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셀프 마사지 크림 바로 이제 손에 다 흡수한 다음에, 아, 진짜 롤링 잘 돼. 뭔가 이렇게 시원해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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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밑에 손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손 모양이 중요하거든요, 마사지 할 때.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손가락을 세우, 세우던가 요 측면으로 이렇게 훑어주세요. 발가락 사이사이. 그래서 근막이 여기 손도 그렇고 이 물갈퀴가 길면 속근육이 많이 뭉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왜 오리 있잖아요. 오리발처럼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두꺼운 사람들이 어 뭐라 그러지? 자기는 되게 많이 피곤해. 빨리 지치고 <laughs> 속근육이 많이 뭉쳐서 그래요. 근데 발바닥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사이사이가 다 이렇게 펴져야지 이제 좋고, 아치도 여기가 툭 튀어나오면 굉장히 어깨나 이런 데 무게중심이 골반도 그렇고 되게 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발이 어쨌든 편해야 되니까 고기 사이사이를 다 요렇게 풀어주세요. 근육을. 하, 얘 왼손이 가면 오른손이 따라가고, 왼손이 가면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양쪽을 같이 같이. 그런 다음에 여기도 사이사이 사이사이 요렇게 요렇게 발가락 사이사이 뼈를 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진짜 진짜 하루의 피로가 진짜 많이 풀려요. 어, 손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다 복숭아뼈를 또 쓸어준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당연히 도포를 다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 수구를 이용해서 쭉쭉 뭐 어제 이제 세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잔수로 세게 했던 데 있죠. 거기를 이제 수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달래줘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쓰다듬어서 천천히, 쓰다듬어서 천천히. 그래서 이렇게 타이트하게 종아리를 놔두는 것보다 모든 마사지를 할 때는 무게중심을 안 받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무게중심을 한쪽 다리 위에 올려놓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올려놓고 계속 계속 수구를 이용해서 쓰다듬어줘요. 오늘은 붓기 빼는 마사지. 붓기 빼는 마사지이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뒤꿈치, 여기서 이제 어, 복숭아뼈 사이사이 훑어주고, 여기 척추 반사거든요. 여기가 척추 반사도 해주고, 뒤꿈치 아킬레스건도 손으로 쭉쭉. 그런 다음에 탁! <laughs> 되게 시원해요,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다 해준 다음에 발가락 외측도 양쪽에서 이렇게 쓰다듬어서 이렇게 가서 여기 주관절, 슬관절 바깥쪽 있죠. 새끼발가락 쪽, 거기도 같이 이렇게 손을 이렇게 잼잼 해주듯이 이렇게 그렇게 발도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이거 되게 시원해요. 그런 다음에 여기 발가락 요 사이사이 발바닥도 쭉쭉, 여기가 승모근 어깨 발 마사지예요. 그쵸? 발이 편하면 되니까. 근데 종아리 알 붓기 빼는데 왜 발바닥을 자꾸 해요 원장님? 자꾸 그런데 안 해오셨나 봐요. 아시죠? 아시죠? 뭐라고요? 창문! 창문이 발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이제 늘 직립보행을 하니까 종아리 알이나 종아리 이제 피로도는 발바닥도 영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친구예요. 제가 턱이랑 이제 두피랑 친구라고 얘기하듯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발바닥 해준 다음에 여기서부터 또, 또 엄지로 복숭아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엄지로 해줘도 되고, 여기서 주먹 쥐고 주먹 쥐고 이렇게 티비 보면서 오늘은 이제 멍 빼는 붓기 빼는 마사지니까 이렇게 해서 순환을 시켜주면 멍이 진짜 처음보다 많이 줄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다 이렇게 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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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척척 한 다음에 요렇게 여기도 가자미 근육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주먹 쥐고 여기 뼈가 여기 뼈에 스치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바깥쪽 여기서 마사지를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림프 한번 풀어주고 무릎 다 감싸주고 감싸주고. 이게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오래 한 것 같지만, 그래서 아침 저녁 오일 발라주고 로션 바를 때 뭐 테크닉 별로 안 되잖아요. 이렇게 흡수시켜 주시면 훨씬 멍이 빨리 빠진답니다. 아까보다 훨씬 더 이렇게 말캉말캉해졌죠. 그쵸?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말캉말캉해졌으니까 아침 저녁으로 오일 도포 마사지 이렇게 해서 모두 모두 붓기 빼고 멍 빼고 날씬해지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근데 계속해. <laughs>